네네치킨입니다. 오늘은 워터 마블링 네일 아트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요새 너무 많이 올려서 실패한 것도 있으니 양해 부탁드리고요. 지금 색종이, 저는 바닥에 묻으면 안 돼서 색종이를 준비했고요. 자, 우선 <gasps> 물 있으면요. 자, 이 물에 이 순서대로 이쪽 1, 2, 3 이렇게 해볼 거예요. 제가 방금 전에 좀 했던 게 있는데요. 좀 실패작도 있죠? 이게 제일 잘 된 거예요. 자, 시작해보겠습니다. 우선은 원하는 색상 세 가지를 준비해 주시고요. 그리고 저는 원래 하얀색을 발라야 되는데 매니큐어가 하얀색이 없어서 <coughs> 그래서 그냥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우선 아기 손가락에 해볼게요. 지금 밖에 동생들이 텔레비전을 보고 있어서 소음도 양해 부탁드립니다. 워터 마블링이라고 유튜브에 쳐보시면은 저보다 잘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. 저는 그 부분을 참고해서 한 거고요. 실패작이 많아요. 자, 일단 테이프는 다 붙였고요. 자, 시작해볼게요. 우선은 이것들을 다 따놓으시는 게 좋아요. 하여튼 그리고 혹시 모르니 아세톤과 이쑤시개도 같이 준비해주세요. 저는 이게 잘 번지지가 않아서 한 번씩 이렇게 하고요.
그 다음 살색. 제가 이 세 가지 하고 펄 정도밖에 없는데요. 펄도 해봤는데 <coughs> 저는 아예 안 번지더라고요. 망한 것 같네요. 그냥 한 방울씩 떨어뜨려야 되는데. 자, 죄송해요. 자, 지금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됐거든요. 자, 이제 이걸 일단 한번 꾸며보는데요. 꾸밀 때 제가 잘 안 됐거든요. 자, 됐어요. 한번 꾸며봤어요. 자, 됐어요. 자, 이번에는 망작은 아닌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제가 지금 여기 내 손가락은 다 있는데요. 하나는 전에 한번 했던 걸 안 지워서 이렇게 됐는데요. 자, 이게 지금 어떤 식으로 하는 거냐면요. 봐봐요. 이렇게 컵이 있으면 하나를 찍고 그 다음 하나를 찍고 어떤 네일도 다 되는 것 같아요. 예, 요게 이 네일 다 이거 쓰는 네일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저도 기대는 안 하고 했는데요. 잘 되더라고요. 네. 구독 많이 <laughs> 해주시고요. 아직 구독자가 별로 없어요. 자, 됐습니다. 빠이빠이. 구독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.